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문규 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비거리의 주제를 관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 많은 아마추어 우리 골퍼 분들이 이제 비거리에 대한 내용에 있어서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거리가 어떻게 해야 진짜 비거리가 발생이 될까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또 레슨 내용에는 이런 내용이 되게 많거든요. 뭐 하체를 잘 써야 뭐 비거리가 나온다. 근데 그것도 너무 맞는데 그 앞전에 한 가지가 전제가 되어 있어야 돼요. 뭐냐면 손목이에요. 손목. 손목이 힘이 빠진 채로 되게 부드러워야 돼요. 이렇게. 이게 지금 제가 이 골프채를 들고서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조금 이질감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이게 채찍이거든요. 이거 이거 채찍인데 골프 도구인데 이게 채찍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돌릴 때 팔을 이렇게 돌리지 않잖아요. 그죠? 줄넘기처럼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이렇게. 그럼 우리 손목이 얘가 움직이는 거에 똑같이 맞춰서 우리 손목이 이렇게 부드럽게 돌잖아요. 대신에 얘를 잡고서 놓치지 않을 정도의 그립의 악력만 쥐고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돌리는 거예요. 왼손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 원리가 나와줘야 내가 작은 움직임으로도 스피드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얘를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크게 움직이면 멀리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절대 아니에요. 이 작, 내 몸 안에서 이 클럽을 내 몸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여도 거리를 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손목이 부드러워야 돼요. 그러려면 이렇게. 근데 레슨 내용에도 이런 게 많잖아요. 손목을 쓰지 마라. 제가 요거는요, 어, 진짜 제가 장담을 할게요. 제가 정말 장담을 하면 손목을 안 쓰는데 어떻게 공을 칩니까? 상식적으로. 예? 우리, 우리 팔 자체가요, 손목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모든 스포츠는 다 손목을 씁니다. 야구를 해도 그렇고요. 야구를 해도 그렇고, 테니스를 해도 그렇고요. 뭐 탁구도 그렇고, 뭐 전부 다 손목을 써요. 야구 공을 던질 때도 팔꿈치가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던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던지고, 뭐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물수제비를 할 때도 손목을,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와서 손목을 탁 뿌려 친단 말이에요. 뿌려서 돌을 강가에 던지잖아요. 그거랑 같은 원리로 이 손목이 이렇게 부드럽게 써져야 돼요. 이거를 안 쓰면 어떻게 공을 쳐요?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죠? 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채찍이 제가 도구로 설명을 하면은 우리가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채찍처럼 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자, 제가 한번 채찍 치듯이 한번 쳐볼게요.
이게 지금 육 번 아이언이고요. 백팔십팔 미터가 나갔어요. 클럽 스피드가 구십사 마일이에요. 구십사 마일이면 여러분 아시죠? 거의 일반 남성 아마추어 분들 드라이버 클럽 스피드가 구십 마일 중반에서 백 마일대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이렇게 나와요. 지금 제가 육 번으로 쳤는데도. 예. 이렇게 채찍처럼 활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고, 그리고 실제로 프로들 치는 거 보면 정말 컴팩트하게 내 몸 안에서 공만 이렇게 탁 까내고 이렇게 피니쉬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하체 퍼포먼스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뭐 동작들도 너무 좋은데 그 이전에 손목이 잘 써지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인 거예요. 그러니까 손목을 쓰지 마세요, 여러분 손목 쓰지 말고 이렇게 치세요 라고 하잖아요. 진짜 웃긴 게 그런 분들, 그런 프로님들 보면은 본인 다 손목 쓰고 있어요. 쓰고 있는데 쓰지 말라 그래요. 써야 됩니다, 여러분. 손목은 무조건 사용해야 돼요. 손목 사용해야 되고, 제가 그 앞전에 채찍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 채찍이 인간이 만든 도구 중에 가장 강력하고 가장 빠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채찍이 음속을 돌파한대요. 음속, 음속을 뚫어버린대요. 그러니까 손목을 부드럽게 유기적으로 이걸 다 이렇게 쓸 때 그게 소닉붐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얘를 이렇게 휘두르면 제 몸이 굉장히 많이 써졌지만, 많이 써졌지만 실제로 스피드는 빠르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몸이 굉장히 많이 써졌지만 실제로 빠르지 않아요. 보세요. 백오십구 미터 딱 이렇게 나가잖아요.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 육 번 기준입니다. 근데 백오십구 미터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그냥 어프로치, 어프로치 하듯이 손목을 써서 스냅. 이거 보세요. 이거 더 나가요. 이거. 그죠? 백육십팔 미터. 그리고 손목을 쓰면 방향성이 확보되지 않을 거라는 이상한 골프 내용이, 레슨 내용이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전 세계 모든 프로 골퍼들 다 방향성 이상했어요. 손목을 다 쓰는데요. 모든 프로 선수들은 손목을 다 써요. 손목을 안 쓰는데 어떻게 프로를 따요? 말이 안 되지. 사람이 손목이 다관절로 돌아가게 생겼는데 이걸 안 쓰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그리고 건강한 골프를 칠 수가 없고, 부상이 나, 부상이 나오고 뭐 손목 다치고 팔꿈치 다치고 뭐 어깨 다치고 하잖아요. 그거 다 손목 못 써서 그래요. 손목 못 써서. 예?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갈 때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손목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듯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듯이 이렇게. 자, 하나, 둘, 탁. 이런 느낌. 자, 왼손도 하나, 둘, 탁. 이런 느낌이에요. 자, 왼손의 움직임. 하나, 둘, 돌죠. 돌고 있죠, 지금. 둘, 탁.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오른손도 하나, 둘, 탁. 다시 하나, 둘, 탁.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얘네가 만났을 때 내 몸통 앞에서 손목이 써지는 거예요. 내 몸통 앞에서. 뭐 다른, 내 몸 다른 데서 쓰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쓰는 게 아니고 몸통 앞에서 탁, 탁, 손목을 탁. 이렇게. 제가 이 공을요, 뚝딱이처럼 치는 게 아니고 채찍질 하듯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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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느낌으로 손목을 착, 착 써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착, 이렇게. 네. 이게 만들어지면은 여러분 진짜 비거리가요 너무 멀리 나가서 탈이 나요. 너무 멀리 나가서. 네. 그러면은 뭐에 집중하겠어요? 내 스윙 규격에 집중을 하겠죠. 이렇게 내가 가볍게 쳐도 거리가 다 확보가 된다. 저렇게 멀리 나간다. 네? 지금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이에요. 육 번이고 백구십구 미터가 나가요. 거의 남자 드라이버만큼 나가잖아요, 지금. 이게 되면 내가 스윙에 집중하기가 쉽다. 자, 그럼 오늘 레슨 내용은 손목을 써라. 어디서? 다른 데서 쓰는 게 아니고 내 몸통 앞에서 쓰려고 해라. 내 몸통 앞에서 써라. 그래야 클럽이 소닉붐 현상이 일어난다. 채찍처럼. 얘를 내릴 때도 지나갈 때도 몸통 앞에서 이렇게 손목을 써주는 겁니다. 이렇게 스피드가 계속 올라가죠. 볼 스피드가 지금 구십육 마일이에요. 구십육 마일. 육 번 아이언이고요. 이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드라이버도 동일하냐고. 아, 동일하죠. 당연히 동일하죠. 드라이버도 똑같습니다. 더, 드라이버는 더 심해요. 더 잘 써야 돼요, 손목을. Takeaway 할 때도 뻣뻣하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채가 넘어와 줘야 돼요. 동력에 의해서 코킹이 발생해야 돼요. 이렇게 코킹이 발생했으면 부드럽게 손목이 젖혀지고, 젖혀지는 이 손목의 움직임을 시계 방향 쪽으로 털어주고, 이렇게 손목 이렇게 잘 써주면 진짜 비거리가 팍팍 뜁니다. 예. 저도 옛날에 손목이 뻣뻣하던 시절이 있거든요. 그때, 근데 그때를 생각해보면 손에 힘이 엄청 많았어요. 그냥 손에 힘이 엄청 많고 공을 그냥 손으로만 치려고 엄청 했던 것 같아요. 손의 힘으로만. 근데 그게 아니고 손은 견고하게 잡았으면 손목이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요. 손목이 부드럽게 이렇게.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손목을 조금 생각하면서 손목에 집중을 많이 하시고, 손목이 어디서 돌아야 된다? 내 몸통 앞에서 이렇게 돌아야 된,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음? 이렇게 부드럽게 손목이 이렇게 돌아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감사합니다.